뚜루루루루루.
2편 왔다. 어떻게 가. 나 사다리 못한다고! 야, 사다리 있다니까, 여기에. 와봐, 바닐라야.
아, 호.
여기도 있네. 야, 양쪽에 사다리가 있다.
어디 있어?
야, TP 해줄게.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사다리 보인다? 너네 저쪽으로 가서 사다리 봐봐, 벽 쪽에.
어디?
점프,
여기 있다.
뭐가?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그니까. 이걸 점프해서 가야 되는데. 대행! 대행!
형! TP 해줘.
대행! 나 이거 진짜 못해. TP올. 너 홈 있다, 아니야?
어. 그래서 나 지금 하려는데 형이 날 때렸어. 아, 나 TP 해줘. 잘못했어.
아, 왜 이렇게 어렵냐, 사다리는. 야, 여기다 사다리에 세팅할 수 있나 보자.
오도도도. 나 점프맨 못한단 말이야.
내가 더 못한단 말이야. 안 되네.
내가 해볼게. 캐롤아.
아, 사다리 점프맵. 아이코.
아이쿠.
친구를 밀면 안 되지.
이거 쳐주는 거 아니야?
어?
쳐주는 거 아니야?
서준 오빠라니? 뭔 소리야.
쳐주냐고, 쳐주는 거 아니냐고.
서주는 건 아니야. 절대 아니야. 사다리는 위험해. 오, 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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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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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 TP, 나 TP, 나 TP, 나 TP, please.
나 왔어, 나 왔다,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피얼.
어?
오, 왔다. 대박. 믿기지가 않는 결과야.
우와. 응.
응?
형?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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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응?
형, 나 TP 해줘.
홈 안 하냐, 세톰? 아, 지겹고도 지겨운.
아! TP 해줘.
점프맵!
TP 해줘.
잠시만, 스틸님이. 뭐야, 마클리.
TP.
예.
잠만.
TP 해줘. TP 해줘. 응, 나 TP.
2, 3.
아니, 나 지금 완전, 형, 나 TP 좀 해줘.
아.
What?
형, 나 TP 해줘. 형, 나 TP.
싫어. TP 싫어.
아, 제발.
니가 해. 너 OP 있어.
근데 오빠 솔직히 이거 어떻게 하란 말이야? 너 누가 쳐줘야 돼? 쳐줄게. 하나, 둘, 셋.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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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일로 가면 돼, 일로 가면 돼, 일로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야. 바닐라 어딨어?
기다려봐.
잠시만, 나 죽겠다. 피 좀 회복해야 돼.
됐는데?
걔 가만히 있어, 가만히. TP 좀 할게.
나 갑자기 징글징글 받아주네.
바닐라 불쌍.
아,
야, 일로 가야 돼.
나 좀 TP 해줘, 제발.
니가 TP 하라고.
나 TP가 안 먹혀.
할 수 있다고. 어우. TP all.
아,
TP가 왜 안 먹히지?
나 잠시만, 나 지금 아무것도 못하겠어. 캐로라, 내 시야를 막지 마.
빵! 잠시만, 나 죽겠다.
아, 캐로라, 제발.
캐럴 죽겠다, 진심. 자, 저번에 크리퍼 고대 문명 기억나나요? 우리 캐롤이?
형, 나 왜 밀었어?
크리퍼 고대 문명 기억나나요? 크리퍼 고대 문명 기억나나요? 어, 왔네?
나 왜 밀었어?
가라고.
아니, 근데, 아니, 캐롤이 내 앞을 막고 있었어, 솔직히.
내가 죽으면서 가라, 죽는 가란 뜻인데.
내가 세톤도 못했어, 그리고.
죽으란 뜻이었다고.
왜?
재미로.
아, 나 솔직히 좀,
크리퍼 고대 문명 기억나십니까?
아, 진짜.
잠시만 밥 먹나?
아, 그러나 봐.
그러면, 나도 죽었네.
어, 키. 드디어 열쇠를 찾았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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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